잠깐만! 나에게 일 분이라는 시간을 줘봐. 내가 너네들을 맞춰봐. 만약에 내가 틀리잖아? 그러면은 이백 로벅스 이벤트 열 개? 일단은 첫 번째, 너네는 구독을 안 눌렀을 거야. 이야, 이거부터 이 맞췄지. 나 이백 로벅스 안 사라지겠네. 뭐야? 완전 쉽네. 그리고 두 번째, 너네는 좋아요를 안 눌렀을 거야. 아, 진짜. 와, 나 진짜 너무 똑똑한데? 나 어떻게 이거 다 맞추냐, 진짜로. 아, 진짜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음, 너네는 댓글을 절대 안 달 거야. 정말로. 너는 진짜 안 달 거야. 뭐라고? 이거를 다 했다고? 응, 거짓말. 그러면은 내가 이 영상에서 구독자 늘는 수 보고 이백 로벅스 이벤트 열어볼게. 내 이백 로벅스 절대 지켜. 안전보험 아주 좋고.